안녕하세요. Play with us 마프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포인트는 수심이 낮고 파도도 적당하여 서핑을 즐기기 좋은 곳으로 알려진 대진해수욕장 바로 옆에 위치한 대진항 방파제를 소개합니다. 대진항은 현지인이나 낚시꾼들이 많이 찾는 유명한 곳으로 수심이 깊으며 감성돔 대물터인데요. 대진해수욕장 옆에 위치하여 해수욕장 주차장에 주차가 가능하고 깔끔한 공영 화장실도 갖추어져 있으며 풍경과 경치도 훌륭합니다. 유의할 점은 조류가 흐르지 않으면 입질이 거의 없기 때문에 파도가 치지 않으면 감성돔을 보기 어렵고 물색의 영향도 크겠는데요. 파도 상황을 잘 확인하시고 대물 감성돔을 공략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외항, 내항 모두 낚시가 가능하지만 감성돔 낚시는 주로 외항에서 하는데요. 테트라포드에서도 낚시하시는 분들은 계시지만 안전상 위험하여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대진항 방파제를 알아보기 전에 매주 올라오는 전국 낚시 포인트 영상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대진항 방파제는 빨간 등대가 있는 사백삼십 미터의 큰 방파제와 하얀 등대가 있는 이백십 미터의 작은 방파제가 있습니다. 내항에서도 가족 단위로 작은 텐트를 치고 생활 낚시하기에 좋으며 야간엔 볼락도 낚이고 여름철 고등어 찌낚시를 하기에도 좋습니다. 용형상의 석상에서도 낚시를 하시는 모습입니다. 시월에 접어들면 감성돔이 올라오는데요. 감성돔 포인트를 살펴보면 표시된 부분은 큰 여가 있는 곳으로 감성돔과 지노래미들이 붙어있기 좋은 곳입니다. 내항 쪽으로 캐스팅하실 때에는 낚싯배와 충돌이 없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외항 쪽으로 가장 인기 있는 포인트는 빨간 등대 쪽인데 이곳은 들물에 조류가 돌아서 발 앞에 밑밥을 뿌리면 밑밥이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감성돔을 끌어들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진항 방파제에 대하여 알아봤는데요. 여름철 낮에는 관광객 피서객들이 모여서 인파가 붐빌 수 있지만 해수욕장 인근에 위치하여 편의시설, 주차장, 화장실, 카페 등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편리하겠습니다. 다만 빨간 방파제 끝쪽과 주차장, 화장실은 거리가 있겠습니다. 대진항 방파제에 출조하실 예정이라면 기상과 파도 상황을 잘 맞추어 공략하여 대물 감성돔을 기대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다음 시간에도 알찬 포인트 정보로 뵙겠습니다. Play with us, 마린플레이.